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일월 이십구일이 설날이므로 이번 달은 갑진년의 기운과 을사년의 기운이 함께하는 아주 중요한 달입니다. 잘 마무리 짓고 넘어가야 좋은 기운이 들어옵니다. 이번 시간에는 토끼띠 선생님들의 명리학적 특성에 딱 맞는 금전운이 강한 일월 양력 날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신의 사주에 맞는 재물운이 강한 날짜는 정해져 있습니다. 이날에 특히 좋은 일이 많이 생길 겁니다. 잘 참고하시어 금전운 가득한 한 달 보내시길 바랍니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소원 하나씩 꼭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함께 기도 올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째, 일월 칠일 병자일을 추천합니다. 이 날은 천간의 병화와 지지의 자수가 만나 토끼띠에게 강한 금전운과 새로운 기회를 제공해주는 날입니다. 병화는 따뜻하고 밝은 불의 기운으로 토끼띠의 목 기운을 활기차게 북돋아주며 균형을 잡아줍니다. 지지의 자수는 물의 기운으로 토끼띠의 본령인 목을 생조하여 성장과 발전을 돕는 흐름을 만듭니다. 이 날은 귀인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여 주변 사람들로부터 중요한 도움이나 조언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그동안 해결되지 않았던 재정적 문제나 사업상 막혀있던 흐름이 풀릴 가능성이 큽니다. 새로운 계획을 세우거나 중요한 계약을 진행하기에도 좋은 날이며 신중하게 판단하고 움직이면 금전적으로 큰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재물운과 함께 활동적인 에너지가 상승하므로 그동안 미뤄둔 일이나 사업을 실행하기에 적절한 날입니다. 둘째, 일월 구일 무인일을 추천합니다. 이날은 천간의 무토와 지지의 인목이 만나 토끼띠에게 귀인의 도움과 금전운을 제공하는 날입니다. 인목은 토끼띠의 본령인 목 기운과 동일해 토끼띠의 기운을 더욱 강하게 북돋아 줍니다. 천간의 무토는 든든한 땅의 기운으로 목의 에너지를 안정적으로 뒷받침해 줍니다. 이날은 귀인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여 주변으로부터 뜻밖의 도움을 받을 수 있고 특히 협력 관계나 새로운 인연이 금전적으로 긍정적인 결과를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계획이나 투자를 진행하기에 좋으며 귀인의 조언을 잘 활용하면 재정적으로 더욱 안정적인 기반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인목의 기운은 성장을 의미하므로 새로운 사업이나 프로젝트를 시작하는 데 유리한 날입니다. 신중하게 준비하고 실행에 옮기면 큰 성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셋째, 일월 십이일 신사일을 추천합니다. 이 날은 천간의 신금과 지지의 사화가 만나 토끼띠에게 금전운과 재물의 흐름을 만들어주는 날입니다. 신금은 강한 금의 기운으로 토끼띠의 목 기운과 조화를 이루어 새로운 기회를 가져다주며 귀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흐름을 만듭니다.
지지의 사화는 불의 기운으로 토끼띠에게 활기찬 에너지를 불어넣어줍니다. 이날은 귀인의 협력을 통해 막혔던 문제가 해결되거나 새로운 사업 기회가 열릴 수 있습니다. 특히 사업적 확장이나 금전적인 결정을 내리기에 좋은 날이므로 계획을 추진하고 실행하면 실질적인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문서 처리나 계약과 관련된 일에서도 좋은 흐름이 만들어질 수 있으니 중요한 일정을 이날에 진행하면 좋습니다. 넷째, 일월 십오일 갑신일을 추천합니다. 이날은 천간의 갑목과 지지의 신금이 만나 토끼띠에게 균형 잡힌 에너지와 금전적인 기회를 가져다 주는 날입니다. 갑목은 토끼띠의 본령인 목 기운을 더욱 강화하며 새로운 시작과 성장을 의미합니다. 지지의 신금은 금의 기운으로 토끼띠에게 귀인의 도움과 재물운을 불러옵니다. 이날은 귀인의 기운이 작용하여 주변 사람들과의 협력을 통해 긍정적인 흐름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장기적인 재정 계획을 세우거나 새로운 투자와 사업을 시작하기에 좋은 날입니다. 그동안 고민했던 일이나 막혀있던 흐름이 귀인의 도움으로 해결될 수 있으며 신중하게 계획을 세우고 실행하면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일월 이십일 기축일을 추천합니다. 이날은 천간의 기토와 지지의 축토가 만나 토끼띠에게 재물운을 안정적으로 만들어주는 날입니다. 기토는 목기운을 적절하게 조절하며 균형을 맞추어주고 지지의 축토는 토의 기운으로 토끼띠에게 든든한 기반을 마련해줍니다. 이날은 귀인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여 중요한 금전적 결정을 내리거나 재정을 점검하기에 매우 적합합니다. 특히 기존의 사업이나 투자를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관리하는 데 좋은 날입니다. 새로운 사업을 준비하거나 장기적인 계획을 세우기에 유리하며 귀인의 조언을 통해 실질적인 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섯째, 일월 이십사일 계사일을 추천합니다. 이날은 천간의 계수와 지지의 사화가 만나 토끼띠에게 금전적인 기회와 긍정적인 변화를 제공하는 날입니다. 계수는 목을 생조하는 물의 기운으로 토끼띠에게 성장과 발전의 흐름을 만들어줍니다. 사화는 불의 기운으로 목을 더욱 활기차게 만들어주며 활동적이고 적극적인 에너지를 가져다 줍니다. 이날은 새로운 사업이나 투자 계획을 실행하기에 좋은 날이며 귀인의 도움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재정적 문제를 해결하거나 새로운 기회를 맞이하는 흐름이 강하게 작용하는 날이므로 신중하고 적극적으로 행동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일곱째, 일월 이십팔일 정유일을 추천합니다. 이날은 천간의 정화와 지지의 유금이 만나 토끼띠에게 재물운과 귀인의 기운을 가져다 주는 날입니다. 정화는 따뜻한 불의 기운으로 토끼띠의 목 기운을 부드럽게 북돋아주며 균형을 잡아줍니다.
지지의 유금은 귀인의 도움을 상징하는 금의 기운으로 재물운을 활성화해 줍니다. 이 날은 금전적으로 막혀있던 흐름이 풀리고 새로운 기회를 맞이할 수 있는 날입니다. 중요한 계약이나 협상에서 유리한 결과를 기대할 수 있으며 사업적으로도 확장과 발전을 도모할 수 있는 좋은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귀인의 조언과 협력을 활용하면 더욱 실질적인 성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처럼 일월 칠일, 일월 구일, 일월 십이일, 일월 십오일, 일월 이십일, 일월 이십사일, 일월 이십팔일은 토끼띠에게 금전운이 상승하고 귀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중요한 날들입니다. 각 날짜의 흐름을 잘 활용하면 재물과 행운을 얻고 더욱 긍정적인 결과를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금전운을 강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올바른 태도가 중요합니다. 먼저 감사하는 마음으로 작은 것에도 만족하며 긍정의 에너지를 키우세요. 절제와 균형을 유지해 재물의 흐름을 원활하게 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습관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꾸준히 배움의 자세를 갖고 경제적 지식과 능력을 키우며 긍정적인 에너지를 나누는 태도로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하세요. 또한 명확한 목표를 설정하고 꾸준히 행동으로 옮기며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조급함을 내려놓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자신의 가치를 믿고 스스로에 대한 확신을 가지면 금전운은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이런 태도를 실천하면 좋은 기회와 재물의 흐름이 나에게로 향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토끼띠 선생님들의 명리학적 특성을 고려한 금전운이 강한 일월 날짜들을 말씀드렸습니다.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길 겁니다. 금전운이 강한 날짜는 정해져 있습니다. 유독 재물운이 잘 풀릴 날들입니다. 잘 참고하시어 대박 행운을 꼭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먹고 살기 너무나 어려운 세상입니다. 세상이 너무 빠르게 흘러갑니다. 을사년은 천천히 흘러가기를 바라며 늘 일상 속에서 여유를 찾고 행복을 만끽하시길 바랍니다. 금전운 가득한 일월 보내시길 바라며 늘 건강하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소원 하나씩 꼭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기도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